여보, 너무 따뜻해. 바지를 너무 잘 만들었나 봐. 미쳤어. 그, 우리 그거부터 얘기하자. 뭐 얘기할 거 있잖아.
뭐 우리 얘기할 거 좀 많은데 저희 그저께 무슨 일 있었는지 아세요?
아니 근데
나 일일구 불렀잖아요.
아니
그날이 로아 백 일 되는 날이었거든요.
예. 태어나 집에 가서 로아가 그때 채아가 자는 침대에 있어요. 누워가지고 잠잤다가 깼어.
음.
깼는데 가만히 있는 거야. 얼씨구나 좋다 하고 우리는 이제 밥 먹을 준비를 했지. 그래서 애가 뻐끔뻐끔 이렇게 가만히 있길래 얼씨구나 좋다 하고 이제 냅두고 밥을 준비를 하는데 또 보러 갔어요.
음.
근데 가니까 자더라고. 얘가 혼자 이렇게 뻐끔뻐끔하다 자더라고.
음.
그래서 문을 딱 닫았어.
문을 닫았어?
아니 닫혔어 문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보고 이렇게 문을 이렇게 했는데 얘가 이렇게 휘 이렇게 닫힌 거야.
어. 어.
근데 제가 느낌이 뭔가 이상하더라고요. 쿵 소리가 났잖아. 혹시 깼나?
음.
하고 궁금해가지고 다시 열려고 딱 하는데 잠긴 거야.
음. 잠긴 거야. 그래서 애가 방에 갇힌 거야.
근데 여러분들 요즘 문들은 이런 얇은 걸로 누르면은 열리는 문이잖아요.
근데 우리 집은 열쇠 모양, 그 극도의 그 복잡한 열쇠 모양 있죠? 그 열쇠여야만 들어가는 그 문고리. 그 문고리인 거예요. 진짜 셋 다 멘붕이 온 거야, 진짜로.
어? 이거 어떡하지?
어떡하지?
이거 잠겼는데?
근데, 근데 얘가 지금 안 우니까 다행인 건데 울기 시작하면은 빨리 안 달래면은 화가 화를 부르고 그게 또 안 달래줘서 안 달래서 더 화가 나고 애가 숨을 못 쉬고 울고 거기서 발버둥까지 막 이렇게 치면은 침대에서 떨어질 수도 있고 뒤집힐랑 말랑 별 생각이 다, 다 드는 거예요.
어. 걱정되지? 어, 어, 어. 진짜. 어.
그래서 놀래긴 놀랬는데 다들 쉬쉬하는 거야.
난 꽃빈님이 그렇게 당황하는 걸 처음 봤거든?
아니 당연히 당황하는 거 아니야?
아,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난 그러니까 처음 봤어.
애가 갇혔는데?
근데 애가 잤잖아. 그러면 시끄럽게 하면 안 되잖아. 근데 처음에 너무 당황해가지고 <laughs> 이렇게 막 문을 왜 안 열리는데 더더더더더더 그래서 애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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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냅둬 냅둬. 그러다가 애가 깨면 더 난리 나니까 어 성향이 확 달라 사람이.
근데 여기서 약간 성향이 진짜 다른 게 확 다르더라. 나는 진짜 눈에 뵈는 거니까 일단 일일구 불러 이렇게 된 거야.
어.
일단은 전화를 해야 된다. 그래서
그리고 밖에 방충망으로 있었는데 그걸 찍고 들어가자는 거야.
나는 그걸 찍고 들어가려고 그랬어요. 그걸 칼로 다 찢어가지고 내가 몸 던져 들어가 아니면은 이 문을 부시든가.
아 여보 일단 침착하고 이사 올 때 키 뭉탱이 내가 그걸 찾겠다.
집키를 찾는다는 거예요. 근데 이걸 찾는 걸 기다리는데 내가 막 속이 막 다 들어가는 거야.
어, 어.
막 계속 찾아.
그치, 그치, 그치.
없어. 근데 기다리래.
어, 어.
그래서 아니 이걸 언제까지 찾을지 기다릴 수도 없고 너가 찾을 동안 일단 그럼 나는 일일구를 부르겠다.
어.
그러다가 못 찾으면은 시간이 흐르고 못 찾고 나서 그때 일일구 부르면은 더 delay가 되는 거고 더 더 delay가 되는 건데 일단 일일구를 부를 테니까 그동안 찾아라.
음, 음, 음. 그치, 그치. 그럴 수, 그럴 수 있지. 음.
어, 어, 막 찾아.
음. 그러다가 나도 없으니까 조급한 거야.
없.
이거 내 말 듣고 신고 안 하다가
일일구 오바라고요?
일일구를 부를 순 있어. 부를 수 있는데 찾는 것도 맞아. 둘 다 해야 돼.
이게 왜 그러냐면 러너는 그 열쇠를 본 적이 있었나 봐요.
어. 난 본 적 있었어.
근데 나는 열쇠를 본 적이 없어요.
어. 그치, 그치.
자기가 이제 본 기억이 있으니까 찾으려고 하는 거지.
응. 어. 그래가지고 여튼 했다? 어? 없는 거야. 내가 있을 것 같은 자리 봤는데.
열쇠공을 언제 불러?
야, 열쇠공을 어떻게 부르냐. 밤 열한 시인데.
<laughs> 여러분 안에 애가 있어.
일일구 맞아, 그거는.
아니 안에 사람이 없으면 난 열쇠공 불렀겠지.
되지.
안에 갓난이가 있는데
어. 어, 어. 내가 찾다가 어딘가 안 뒤진 곳이 있어가지고 거길 딱 봤는데 열쇠가 딱 있는 거야. 근데 열쇠를 봤는데 열쇠가, 열쇠가, 열쇠가 이십 개가 있는 거야.
열쇠가 이만큼 있는 거야. 그걸 찌르는데 다 안 열려. 그 열쇠가.
나도 빨리 찾아야 될 것 같은 게 일일구 분들 바쁘신데 이게 만약에 우리가 찾으면은 우리가 최대한 빨리 전화를 해서 취소를 해야 되잖아. 그래가지고 다 찔렀어.
그치. 이 열쇠가 안 될 거, 될 수 있는 거잖아.
어. 안 될 수도 있는 거야. 안 되는 거야. 근데 그러다가 뭐가 하나 딱 들어가는데 했는데 안 돌아가. 들어가는데 안 돌아가. 그래서 하나하나 요거 해봤고 요거 해봤고 막 이러면서 계속 하는데 뭐 하나가 딱 돌아지는 거야. 딱 열리는 거야. 바로 일일구가 전화해서 아 정말 죄송한데 방금 신고했는데 안 오셔도 될 것 같다고 저희 열쇠 찾았습니다.
응, 응.
해서 다행히 거기도 출발 안 했나 봐. 출발할 준비를 하고 있었겠지?
바로 전화하고 바로 찾고 바로 다시 전화하고 이랬거든요.
예.
근데 만약에 그 열쇠가 없었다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일일구 불러야지. 그건 어쩔 수 없어. 불러야 돼. 내가 만약에 열쇠를 본 적이 없고 받은 적이 없으면 난 일일구 불렀을 거야. 그냥 바로.
이러니까 우리가 둘이 말이 안 맞았네. 나는 열쇠를 받은 적도 본 적도 없어가지고 갑자기 열쇠 타령을 하니까.
그치 그치. 그건 내가 했으니까 이상. 아 그치 그치. 이게 남자들은요.
<laughs>
남자들은 이런 게 있어요. 비상시에 약간 머리로 그걸 그려놔.
아니 봐봐. 여러분들이라면 어떻게 했을 것 같아?
그런 게.
이런 상상 해본 적 없어요? 난 상상이 현실이니까 너무 무섭더라. 사건이 해결되고 나서 난 다시 상상을 해봤다? 열쇠가 만약에 없었어.
응.
나는 방충망을 찢었을 것 같아.
안 돼! 이 얘기를 하는 거야. 내가 왜 안 된다고 했냐면 아니야.
나, 난 그리고 뛰어들었을.
방충망 찢다가 여보가 다칠 수가 있어.
아, 그거 중요하지 않아.
아니, 아니, 더 위험해.
부시다가 문고리 부시다 난 다칠 수도 있어.
아니야, 아니야. 방충망 찢다가 유리 깨지고 막 이러면은 어.
내가 왜 그렇게 생각하는 줄 알아? 부시는 거보다 방충망을 찢는 게 더 쉬우니까. 문고리는 내가 힘으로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이, 아니 내려 찍으면 되잖아. 소화기나 이런 거는. 소화기 같은 걸로 아예 빨! 빨! 저 좀비 영화 같은 데 보면은 내려 찍는다고.
야, 야, 문, 문고리가 더 비싸대.
그래. 그래요?
너 없을 때 위급한 상황 생기면 어떡해. 근데 저는 일일구를 부르고 일일구가 오기 전에 어떤 다른 사고가 생길지 몰라서 이거를 찍어놨어. 제가 막 이게 포커싱을 잘 맞춘 건 아닌데 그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일일구 분들을 불렀는데 그 사이에 러너가 뭐 문을 뭐 어떻게 해가지고 막 뭐 다치거나 만약에 이런 일이 생겼을 때 혹시라도 생기면 이걸 일일구 분들한테 보여줘야겠다 하고 찍어놨지.
아, 어떤 뭐가
그 순간을.
무섭더라고. 애가 그렇게 갇히니까.
만약에 거기서 로아가 울고 있었으면 저희 진짜 다 멘탈이 나갔을 거예요.
응.
어쨌든 오늘 메이드가 나왔어요.
응.
겨울 메이드가 나왔는데 저는 장사꾼 기질이 아닌 것 같아요.
네.
저희 메이드 만드는데 진짜 엄청 최선을 다해서 만들었어요. 이거 먼지 묻으면 안 좋으니까 소재 바꿔 막 이래서 만들었거든요. 근데 이거를 잘 설명을 하는 게 장사를 하는 사람들의 약간 능력치잖아. 근데 나는 그게 진짜 되게 부족한 것 같은 거야.
음, 그래서 그래서 뭘 얘기하고 싶은 건데?
아, 그래서 내가 진짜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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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쇼호스트 기질이 없다는 뜻이구나. 아,
나는 어, T야?
아니?
그 F 탈을 쓴 T야?
어, F야. 아니야.
아, 그래? 아, 그래서 이제 오픈했는데 이거를 뭔가 어...
아니, 아니야. 바지부터 해. 비싼 거 나중에 꺼내. 어딜, 어딜 비싼 거부터 꺼내려고.
아니 이게 약간 그 골든의 그런 느낌의 어.
싼 거부터 꺼내. 갖고 와, 갖고 와. 그래서 또 쇼호스트 기질이 없네.
약간 이런 원단이거든요. 근데 애초에 이런 스와치가 저렴한 스와치가 없어요.
아니, 아니. 자, 일단은 제가 해볼게요. 자, 이거 초점 잡히게. 됐다. 보이죠? 이 결. 보이죠? 이런 결이야. 근데 골든하면 뭐가 느낌이 떠오르냐? 되게 불편해. 딱딱하고.
딱딱해.
어. 근데 얘는 그런 게 아니에요. 말캉말캉하고 늘어나. 얘는 되게 부드러운 소재야. 그래서 얘를 선택했어. 소재 이렇게 쫙 다 있는 거 있거든? 그거를 다 봤는데 뭐 하나를 딱 잡았다? 존나 부드러운 거야. 와, 씨, 이거 바지 만들면 대박이겠다고 딱 잡았는데 얘가 제일 비싸.
잘한다.
비싼데 이유가 있는 거지. 일단은 만들어보자. 솔직히 남자애들이 입기 좀 부담스러울 수 있어. 이걸 딱 보면 아, 좀 여성스럽고. 그래갖고 만들어 봤더니 어, 약간 그 광이 도는 거 보이세요? 이게 고급져. 이 소재가 비싼데 선택을 한 이유 뭐냐? 아내가 기모야.
조, 기모로 된
겨울 제품으로 딱이다. 그래서 얘로 바지를 만들었는데 핏을 보면은 뚱뚱한 사람이 입어도 날씬한 사람이 입어도 아무 느낌 없이 그냥 딱 와이드하고 어딜 가도 좋고 되게 편안하게 입을 수 있고 약간의 반짝거림으로 인해서 뭐냐? 꾸안꾸가 돼요. 보이지? 약간 이 광 도는 거. 그래서 난 이 바지 진짜 강추합니다. 너무 따뜻해요.
러너 베이지
저 솔직히 요즘 밖에 나갈 때 이거밖에 안 입어요. 따뜻하고 편하고 안 꾸몄는데 꾸민 것 같아 보이니까. 내가 밝은 색을 입고 싶다.
스타일리시 인기에서 되게 괜찮았었어요.
그 여러분들 아반떼나 그 그런 차 보면 무슨 색이 많아요? 쥐색이 많잖아요. 때가 타도 별로 티도 안 나고 그래도 검정색 너무 투박하다 싶을 때 이런 색을 사는 거야. 약간 반짝거림 보이지? 고급스러워. 스타일리시해 보여요.
무섭다 러니.
이런 약간의 그 반짝거림이 얼굴 없이 보시는 게 편할 거예요. 왜냐하면 얼굴이 보이면은 너무 사고 싶으니까 꾸미지 않은 것 같은데 뭔가 신경 쓴 것 같고 그런 느낌.
나 골든은 애기 때만.
얘는 약간 이런 느낌? 그냥 위에 검정색 입고 밝은 색상의 바지 한번 입고 싶다 하시면은 약간 이런 느낌.
근데 미안한데 지금 러니 키가.
안에 기모 있어갖고 따뜻하고 골든의 뭔가 고급진 느낌이 나고 와이드하고 스판성 있고 그런 느낌이다를 아시면 됩니다.
응. 맞아, 맞아.
그리고 저희 사실 빈스데이 처음으로 십만 원 넘긴 새끼예요. 제 샘플을 세네 번을 했는데, 왜냐면 얘를 입었을 때 아니 갑자기 내가 막 근육몬이 되는 거야 이러면서. 여기에 들어가는 솜과 여기에 들어가는 그 양을 저희가 조절을 하느라고 제 샘플을 많이 했거든요.
맞아요.
크게 입어야 될 것 같다는데 커요.
스판은 아닌데 신축성이 있어요. 시보리 같은 거 줄어들 수 있는데 그래서 짱짱한 걸로 시보리도 고른 거야 우리가.
맞아요. 이것도 골랐고.
어. 그리고 안에 안주머니를 또 저희가 해놨어요.
어, 근데 너무 덥다. 어.
근데 안주머니가 필요하실지 모르겠지만 아 필요해요.
아, 이거 필요해요. 필요해요. 왜냐하면 우리 또 여기에 중요한 물품들 가끔 넣어요.
음. 음. 패치 있던 거 다 빼고 그냥 오랫동안 심플하게 입을 수 있게끔 그냥 만들어놨어요.
되게 심플하게. 음. 사실 여러분 걱정이다. 오늘 오픈할 게 십만 원이 좀 넘는다 그랬거든.
음. 음.
근데 사람들이 오히려 십만 원 밑이면 더 신뢰가 잘 안 간대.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
와.
아, 근데 그것도 생각해보니까 어, 너무 비싸서 말해서 마진 진짜 더, 더 내려야 되나 막 이 생각했는데 거의 완전 내리진 못하겠더라고.
우리는 막 이거 너무 비싸가지고 막 어떡, 어떡하지 했는데. 음. 음.
그래도 유지를 하려면 어느 정도 당연히 그건 해야 되니까.
음.
일 주, 이 주 전부터 저희가 체계를 바꿨어요. 여자 개인 옷을 거의 올리는 게 아니라 약간 컨셉 딱 잡아갖고 거의 남녀 공용만 올라가요.
맞아요.
카테고리를 좀 갈아엎었어요. 남녀 공용 옷들이 거의 대부분 올라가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세심하게 만들었는데 이게 여러분들한테까지 전해드리기가 좀 되게 어렵더라고요, 저는.
어. 여러분 이게 잠바다 보니까
만드는데 오래 걸려가지고.
오래 걸려서 일단은 저희가 일주일만 받을 예정이에요. 일주일 안에 구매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바지는 아니에요.
맞아요.
바지는 아닌데 제발 부탁드리는데 살 거면 빨리 사주세요.
바지는 아니에요.
그래야 저희도 공장에 어택하기가 좋아요.
근데 여보, 나 오늘 방송에서 하고 싶은 게 있어. 나 이벤트 한 번만 하고 싶어. 천, 예를 들어 천 원으로 솔직하면은 천 원으로 하면은 아무거나 뽑는 거야.
트윕에 새로 생긴 뽑기 후원. 첫 번째 뽑기판을 세팅한다. 두 번째 후원으로 번호를 선택한다. 세 번째 당첨되길 두 손 모아 기도한다.
이천 원 가시자는데? 이건 민심 따를게요. 솔직히 이거 다 저희는 모르겠어요.
바지는 당첨되시면 원하는 컬러 선택하실 수 있고 사이즈도 선택 가능해요.
아, 그거까지. 아, 그, 잠깐만.
시작, 시작한다?
맨, 잠깐만. 이 중에 당첨이 되려면 힘들 거, 힘들 것 같은데.
너무 많나? 너무 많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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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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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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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이거 뭐야, 야, 뭐야, 야, 야, 미쳤다, 씨.
<gasps> 헐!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마, 마, 마.
야, 미쳤다, 씨발. 야, 천 원 했으면 좆될 뻔했다, 이거. 야, 근데 아직도 안 나와, 이거 일 등.
와! 이 등 나왔어!
와!
일 등이 안 나왔어!
야, 근데 일 등이 아직도 안 나와.
일 등이 안 나왔어. 그 일 등이 이래야지.
뭐야, 이거.
이게 만약에 만 원.
와! 차가운 바지 축하드립니다.
와!
좀 올릴 줄 알았는데.
사인도 같이 보내주시나요?
사인을 원하시면 귓말에 적으세요.
음, 오, 야, 그러면 이거 단가 달라지지.
<laughs> 갑자기?
어, 야, 이거, 이거 그러면은 이거, 야, 이거 진작 얘기했어야지.
갑자기?
아니, 이거 진작 얘기했어야지, 이런 거는.
갑자기? 사인을 원하시면 귓말에 사인까지 원한다.
어허, 이거 진작 얘기했어야지, 이거.
아니면 원하지 않으면 그냥 안 적으셔도 돼요.
한 가지 마지막으로 얘기해 드릴 게 전체 세일이 들어갔거든요.
이거 트위치에 붐이.
맞아요.
모든 상품들 십 퍼센트에 이런 애들 이제 그 오십 퍼센트 할인도 하고 얘는 사십 퍼센트 할인이거든요.
오십 퍼센트씩 할인하거든요. 음, 음.
혹시 그냥 줍줍 하실 분들은 네, 지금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줍 하실 분들은 음, 음.
어, 근데 덥다 확실히.
나도 지금 더워. 잠깐만.
어, 너무 더운데? 아무튼 여러분 많은 구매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 일단 최대한 열심히 만들었으니까 나 갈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잡아. 좋아요. 안녕.
이거, 이거 어디 거야?
또 파는 거.
이거 어디, 어디 있었어 이거?
촬영한 거 어제. 아, 그냥 거기다 냅둬.
갈게.
잘 가.